최근에 전해진 소식으로 많은 이들이 충격에 빠졌다. 가수 김재중이 양부모를 위해 육십억 원짜리의 집을 지어 드렸다는 소식이 알려지자 그의 친모는 분노하며 아들에게 자신을 위해 집을 사달라는 무리한 요구를 했다. 그러나 이번에는 김재중이 더 이상 친모의 요구를 들어줄 수 없다고 결단하며 그녀와의 관계를 완전히 끊기로 마음먹었다. 이 결단은 그가 오랜 기간 고통받아 온 상황에서 벗어나기 위한 선택이었지만 그의 친모는 이에 만족하지 못했다. 사건은 그날 아침 김재중의 친모가 양부모 집을 직접 찾아가면서 시작되었다. 그녀는 집 앞에서 소리를 지르며 김재중에게 폭언을 퍼붓기 시작했다. 불효자식아! 엄마 집이 없잖아. 라며 큰 소리로 외치는 그녀의 모습은 그곳의 분위기를 순식간에 아수라장으로 만들었다. 이 소동은 더욱 심해져 양부모에게까지 심한 말과 원망을 쏟아냈다. 평온하던 집안은 갑작스러운 소동에 혼란에 빠졌고 양부모는 당황했지만 침착하게 상황을 대처하려 애썼다. 그동안 그들의 헌신을 아는 김재중은 더 이상 이 상황을 좌시할 수 없다고 판단하여 결국 경찰에 신고했다. 잠시 후 여러 대의 경찰차가 신속하게 현장에 도착했다. 친모는 경찰의 제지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아들에게 욕설을 퍼부으며 자리를 떠나려 하지 않았다. 이 광경을 지켜보는 이들은 그녀의 무리한 행동에 입을 다물지 못했고 현장은 점점 더 긴장감에 휩싸였다. 이 소동이 있기 전 김재중의 양부모는 그를 네 살 때부터 키워오며 그동안 친모로부터 어떠한 지원이나 도움도 받지 못했다고 밝혔다. 그들은 오직 김재중을 위해 헌신하며 그를 지금의 자리까지 이끌어낸 주인공들이었다. 이날 양부모는 격분한 표정으로 친모를 향해 말했다. 너는 엄마가 될 자격이 없다. 그들의 눈빛에는 그동안 쌓여왔던 실망과 상처가 담겨 있었다. 양부모는 친모가 이제 와서 방송에 나와 아들을 비난하는 모습을 보며 깊은 실망감을 느꼈다고 밝혔다. 친모로서의 도리를 다하지 않았던 사람이 더 이상 아들에게 무엇을 요구할 자격이 없다. 라고 단언하는 그들의 목소리에는 그동안 겪어온 아픔과 그를 지켜주려는 단단한 결의가 느껴졌다. 김재중은 여러 인터뷰와 방송에서 양부모에 대한 깊은 유대감을 강조해왔다. 그는 양부모와 양자매들이 자신에게 진짜 가족이라고 생각하며 그들에게 받은 사랑과 헌신에 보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밝혔다. 그는 눈물을 머금고 말했다. 양부모님은 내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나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고 지지해준 분들입니다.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건 모두 그분들 덕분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친모와의 관계가 오랜 시간 동안 단절되어 있었고 자신에게 진정한 부모는 양부모라고 생각한다고 덧붙였다. 그러나 이 사건은 그에게 다시 한번 큰 상처를 남겼다. 그저 아들에게 집을 요구하며 소란을 일으킨 친모의 모습은 김재중의 마음에 깊은 고통을 남겼고 그의 마음속 상처는 더욱 커져만 갔다. 친모의 끊임없는 요구와 압박 속에서 김재중은 자신을 키워준 양부모님에게 미안한 마음뿐이었다. 그들은 오랜 시간 동안 그를 지켜주었고 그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그는 늘 최선을 다하고 있었다. 이번 사건을 통해 그는 더욱 양부모의 소중함을 느끼며 그들이 자신의 진정한 가족이라는 확신을 가슴에 품었다. 현장에 있던 사람들은 이 충격적인 상황 속에서 김재중이 그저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보고 가슴이 아팠다. 그의 어깨 위에는 가족에 대한 책임과 사랑이 무겁게 내려앉아 있었고 그로 인한 상처는 이 사건을 통해 다시금 드러났다. 결국 이번 사건은 김재중에게 큰 아픔이자 결단의 순간이었다. 그는 양부모를 지키고 그들에게 받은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더욱 굳건히 앞으로 나아가기로 마음먹었다. 그의 진실된 마음과 노력은 분명 많은 이들의 공감을 불러일으킬 것이며 앞으로 그의 행보를 응원하는 팬들의 마음은 더욱 뜨거워질 것이다.